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코미디보다 더 재미있는 경매 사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많이 접하다 보면 간접 경험을 얻을 수가 있고 사소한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경매 교육이 아무리 많고 전문가들이 많다고 하여도 누구나 직접 응찰하게 되면 긴장하여 사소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응찰하기 전에 이런 사례들을 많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양평군 지평면 단독주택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밭은 이백오십 평, 대지가 백사십구 평, 삼십이 평짜리 단독주택이 나왔습니다. 여주 지원에서 경매 현장 교육과 토지 답사를 진행할 때 나왔던 경매 사건입니다. 면적을 자세하게 검토하다 보면 삼백구십구 평의 밭을 이백오십 평은 밭으로 그대로 두고 백사십구 평을 대지로 용도 변경하여 주택을 건축한 것입니다. 대지와 밭 사이에는 그림과 같이 오두막이 있습니다. 전원주택으로 사용하기 좋은 집입니다. 답사 전에 수강생들에게 이런 물건은 두세 명이 공동 입찰하여 공동으로 사용하든지 단독주택과 밭을 분리해서 각자 소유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신규 물건이지만 첫 번째에서 응찰해야 합니다. 감정가 이억 오천삼백사십육만 원이나 공동으로 입찰하면 적은 금액으로도 가능합니다. 개찰 결과를 확인하니 역시 세 명이 응찰을 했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두 사람이 공동 입찰하여 삼억 삼백삼십삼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일 인당 일억 육천만 원씩 투자하면 가능하지요. 이렇게 공동 입찰하는 경우에는 입찰표의 성명란에 공동 입찰자 목록 기재와 같음 이렇게 쓰고 공동 입찰자 목록에 이름과 주소, 연락처, 지분 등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입찰이 처음인지 아니면 긴장을 한 것인지 공동입찰서 목록에 주소란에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하고 주민등록번호란에 주소를 적었습니다. 화면에서 보듯이 윗줄이 주소이고 아래 왼쪽이 주민등록번호 쓰는 곳인데 어떻게 바꿔서 기재를 했을까요? 주소 적는 곳이 공간도 길고 주민등록번호 작성하는 것은 길이가 짧아서 불편할 텐데 어쨌든 유효로 해주었습니다. 공동입찰에서 주의할 것이 지분을 반드시 표시해야 합니다. 만약 지분을 기재하지 않게 되면 지분이 동일한 것으로 취급을 합니다.
표와 같이 지분이 한 사람은 십분지 육이고 나머지 한 사람은 십분지 사인데 이것을 기재하지 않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각각 지분은 이분지 일로 동일하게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업 중에 여자 수강생들이 남편과 공동 입찰할 때 남편이 동일 지분으로 안 해준다고 많이들 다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일단 남편 주장대로 남편 칠십 퍼센트, 부인 삼십 퍼센트로 합의를 하고 공동입찰서 목록에 지분을 표시하지 않으면 됩니다. 어차피 남편은 회사에 갈 것이고 위임장 작성해서 부인이 단독으로 법원에 갈 테니까요. 그러면 자동으로 지분이 이분지 일씩 몇 달 후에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땐 이미 등기가 나온 상태니까 이미 게임이 끝난 것이지요. 남편이 미리 작성할 때 지분 표시하라고 하면 지분은 나중에 등기할 때 정하면 된다고 말하면 됩니다. 참고로 이런 기회에 어떻게 감정평가 금액이 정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 방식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 공시지가법 이렇게 세 가지인데 주택이나 점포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하고 대형 상가나 빌딩 등 수익이 발생하는 경우는 수익환원법으로 하지만 비용이나 수익의 노출을 꺼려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토지는 물론 공시지가법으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원주택의 경우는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거래사례 비교법보다는 신축할 때 얼마 들어가는지 원가법으로 재조달 원가를 계산한 후 경과연수만큼 감가상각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본건의 주택은 원가법으로 재조달 원가 건축비 평당 이백칠십이만 원이고 감정평가 시점이 오 년 후이므로 오 년 기간에 대해 감가상각해야 합니다. 전원주택의 내용 연수는 오십 년, 이 물건의 잔존 내용 연수는 사십오 년이므로 감정금액은 제곱미터당 팔십이만 이천 원 곱하기 사십오 년 나누기 오십 년으로 하게 되면 칠십삼만 구천팔백 원이 되고 반올림하게 되면은 제곱미터당 칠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평으로 환산하면 평당 이백사십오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토지는 표준지 공시지가인 양평군 지평면 망미리 이백칠십육 번지 대지 삼백구십칠 제곱미터에 제곱미터당 칠만 이천 원과 망미리 사백육십 번지 답 천구백사십사 제곱미터에 제곱미터당 삼만 이천 원을 참조해서 이천구 년 일월 일일부터 감정평가 시점인 이천구 년 사월 삼십일까지 양평군의 지가상승률 영 점 구팔사사 퍼센트를 감안하여 정하게 됩니다. 여기에 개별 요인, 접근성, 지반, 고저, 용도지역 등과 지역 요인, 기타 요인 등을 감안하여 최종 감정가액을 산출하게 됩니다. 따라서 경매 나온 양평군 지제면 망미리 사백구 번지 대지 사백구십오 제곱미터의 감정평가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정평가 금액 산출은 대상지와 가장 가까운 표준지의 공시지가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표준지 공시지가에 일월 일일부터 감정평가 시점까지의 그 지역 지가 상승률을 곱하고 여기에 지역 요인, 개별 요인, 기타 요인을 곱하여 산출 단가를 구한 후 이 금액에서 천 원 이하의 단가를 없애 결정 단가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역 요인 일 점 영영은 표준지인 망미리 이백칠십육 번지 대지의 인근 지역에 있어서 지역 요인은 대등하다는 의미이고, 개별 요인 일 점 공오는 가로 조건, 획지 조건, 접근 조건, 행정적 조건 등이 표준지에 비해 오 퍼센트 우세하다는 의미입니다. 기타 요인 이 점 칠공은 인근지 지가 수준이 표준지에 비해 백칠십 퍼센트 우세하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표준지는 농가주택일 텐데 이거는 전원주택이니까 기타 요인 이 점 칠공을 적용한 것입니다. 공식적인 단위는 제곱미터로 표시하기 때문에 평으로 분석하려면 단위를 바꿔야 합니다. 이때 면적은 제곱미터를 삼 점 삼공오팔으로 나누면 평이 됩니다. 따라서 사백구십오 제곱미터를 삼 점 삼공오팔로 나누게 되면은 백사십구 점 칠 평이 됩니다. 공식적으로는 평이란 단위를 사용하면은 안됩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제곱미터로 표시가 되는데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이므로 평으로 환산하려면 면적과 반대로 삼 점 삼공오팔을 곱해주어야 평당 금액이 나옵니다. 즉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게 되면 평당 육십육만 천백육십 원이고 사사오입을 해서 평당 육십육만 천 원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평으로 바꾸면 백사십구 점 칠 평에 평당 육십육만 천 원으로 평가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지 않아서 무효가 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초구 원지동 산 백십사 번지, 이 물건은 삼만 이천여 평의 임야를 사십팔 명이 공유지분으로 소유하고 있으며 수시로 지분 경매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경매 나온 거는 지분 백 평입니다. 감정가는 구백구십일만 원이고 신규 물건이며 여섯 명이 응찰을 했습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강땡록, 이땡민 등 세 명이 공동입찰을 한 것인데 한 명만 참석을 했습니다. 응찰가는 이천이십일만 천원입니다. 이런 경우 나머지 공동입찰자 두 명은 위임장을 작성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야 하는데 첨부하지 않아 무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높은 금액을 신고한 사람한테 넘어갔는데 이때에는 이땡환 외 일 인으로 두 명이 공동입찰을 했고 응찰가는 천육백오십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한 명만 참석했고 이 경우에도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지 않아 또 무효가 됐습니다. 결국 세 번째 응찰자에게 낙찰이 되는데 윤땡 문씨가 천삼백오십일만 원에 낙찰이 된 것입니다. 경매가 이렇게 어려운 것인가 봅니다. 대리인이 갈 때는 인감증명서를 첨부한 위임장을 제출해야 되는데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지 않아 무효가 연속으로 두 번이나 나온 것입니다. 이 양식은 법원에서 배부하는 입찰표 뒷면에 있는 위임장입니다. 대리인 성명란에 대신 참가하는 사람 이름을 쓰고 본인란에는 낙찰받은 뒤 소유권 이전 등기할 사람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면 되겠습니다. 공동 입찰하는 경우는 입찰표 성명란에 공동입찰자 목록 기재와 같음 이렇게 쓰고 공동입찰서 신고서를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은 위임장을 작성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여야 합니다. 세 명이 공동입찰할 때 한 명만 참석하는 경우 공동입찰 신고서에 세 명 이름을 작성하고 위임장에 본인 일과 본인 이에 각각 기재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면 됩니다. 인원이 네 명 이상인 경우는 별도로 목록을 작성하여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실전 사례 세 번째, 지분 경매, 공익용 산지, 맹지, 고가 낙찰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와 같은 서초구 원지동 산 백십사 번지 임야 전체 면적은 삼만 이천삼백사십 평 중 이백 평에서 또 이분의 일의 지분, 즉 백 평이 경매에 나온 것입니다.
채권자는 조땡익이며 채무자는 김땡규, 소유자는 김땡규 위에 사십오 명이 되겠습니다. 지분 경매이기 때문에 다른 공유자에게 우선권이 있으나 우선 매수 신청을 하지 않게 되면 최고가 매수 신고인에게 낙찰 허가가 떨어집니다. 이 물건은 경부고속도로 양재 인터체인지 근처로 개발이 전혀 불가능한 공익용 산지이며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지적도상 맹지이고 분묘가 수기가 있어 단기간에 개발이 불가능한 땅입니다. 감정가는 팔백이십육만 사천오백 원이고 신규 물건이며 채무액은 칠천만 원입니다. 입찰 결과 세 명이 응찰했는데 경매 신청권자의 친척으로 보이는 조땡수 씨가 칠천만 천백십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감정가 팔백이십육만 원짜리를 칠천만 원에 낙찰을 받은 것입니다. 채권자는 경매 신청권자로서 유일한 채권자입니다. 경매 신청권자와 낙찰자가 친척이라면 경매 신청권자가 어차피 일 순위로 배당을 받게 되니까 낙찰자가 상계 신청을 하면 한 푼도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경매 예납금까지 계산하면 배당받을 돈이 낙찰 대금보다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권 금액으로 낙찰을 받은 듯 합니다. 이와 같이 선순위 채권자가 경매 신청하고 여러 차례 유찰이 되는 경우 확실하게 낙찰받기 위해 배당받을 채권 금액으로 높게 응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계 신청하면은 낙찰 금액을 납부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결정입니다. 이 물건을 차라리 대물변제로 소유권을 이전받으면 감정가 팔백이십육만 사천오백 원에 대한 취득세와 등록세 십구만 원을 납부하면 될 것인데 경매 방식으로 칠천만 원에 낙찰받게 되면 칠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와 등록세 백육십일만 원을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낙찰 대금은 배당받을 금액으로 상계 처리해서 납부하지 않아도 되지만 세금 면에서 많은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차라리 입찰을 포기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입찰 보증금 팔십이만 원을 손해보지만 취득세, 등록세에서 백육십일만 원이 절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옆에서 상계 처리하면 되니까 채권 금액만큼 높게 신고하라고 조언을 한 것 같습니다. 경매는 장난이 아닙니다. 항상 신중하고 세금면까지 살펴서 입찰해야 할 것입니다. 어설픈 조언은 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채권 금액만큼 높은 금액으로 신고를 하고 다른 사람 명의로 최저 입찰 금액으로 동시에 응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찰 결과 두 사람 이외에 아무도 없다면 최저 입찰 금액으로 신고한 사람이 차순위 매수 신청을 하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잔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차순위 매수 신고인으로 낙찰 허가 결정이 넘어가지요. 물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입찰 보증금을 몰수당하지만 본인이 선순위 채권자라서 배당받아 가므로 자기 돈을 자기가 가져가는 것이 됩니다. 일전에도 부산에 있는 어떤 분이 이런 종류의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